자격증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? 나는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, 나는 진도도 빠르게 나가려고 엄청나게 집중하고 노력하는 것 같은데 내가 원하는 만큼 기출문제 진도가 안 나가는 분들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분들의 한 가지 공통적인 문제가 있습니다. 뭐냐면 그냥 모든 기출문제의 모든 내용을 다 자세히 보신다는 겁니다. 오늘 영상을 보시면 기출문제를 빠르게 반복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은 기출문제를 볼 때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여러 번 반복해서 봐야 한다는 겁니다. 근데 여러 번 반복해서 보려면 한 번 반복해서 보는 거, 즉 일 회독이라고 하는 거가 쉬워야 됩니다. 만약에 이 일 회독 하는데 한 달이 걸린다면 이걸 여러 번 반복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내가 일 회독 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를 계속적으로 생각해 봐야 합니다. 저도 사실 기사시험 처음 공부할 때는 이 일 회독 하는 방법을 몰라서 정말 비효율적으로 반복하다가 아, 이거 너무 오래 걸리겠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생각을 바꾸고 방법을 바꿨습니다. 그러고 나서 기사 이제 한 세네 개 취득하고 나니까 아, 공부 이렇게 하는 거네 이렇게 자신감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사 공부를 처음 시작했을 때 기사처럼 또 똑같이 행동을 했다는 사실입니다. 아, 기사는 다른 시험이야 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결국은 그게 아니고 큰 틀에서는 기출 보는 방법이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, 결론적으로 그 방법이 뭐 제가 짧은 시간에 소방기사에 합격할 수 있도록 해준 것 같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기사나 기술사 이런 자격증 기출문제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 자격증 시험에서 기출문제가 차지하는 비율은 한 사십 점에서 오십 점대 됩니다. 그리고 기출문제를 응용하는 문제가 이십 점, 삼십 점 정도 되겠죠. 그리고 아예 신출하는 문제, 신출 문제가 그 나머지 점수를 채우게 됩니다. 우리가 보통 말하는 어려운 시험, 불시험의 경우에는 이 기출문제의 비율이 작아지고, 쉬운 시험, 물시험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 비율이 높아지는 형태입니다. 그런데 뭐 물시험이든 불시험이든 기존 기출문제를 모르고서는 합격하기 위한 기본 점수 자체를 채울 수가 없게 됩니다. 그리고 기출문제를 알아야지 응용되는 문제도 접근해 볼 수도 있습니다. 가끔 이론부터 빠삭하게 하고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, 얼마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기출 위주로 보는 것보다 오래 걸린다는 얘기입니다. 일단 처음에는 기출문제를 오 개년, 칠 개년, 십 개년 본인이 부담 안 가는 선에서 골라보셔야 합니다. 가끔 아, 나는 열심히 해야지 하고서 십 개년을 목표 설정하시고 중간에 지쳐가지고 공부 포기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그럴 바에 처음에는 오 개년 정도로 목표를 좀 낮춰서 설정하시면 그렇게 공부를 하시다가 공부 방법에 익숙해지면 칠 개년, 십 개년 이렇게 확장하시면 됩니다. 기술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사실은 합격을 위해서는 한 칠백 개, 팔백 개 정도의 주제가 필요하다고 하면 처음에는 백 개, 이백 개 정도 본인이 부담 안 가는 선에서 개수를 정하고 반복해 보면서 공부 방법에 대한 감을 찾은 뒤에 그 뒤에 개수를 늘리셔도 됩니다. 사실 처음부터 많은 양을 설정하면 어, 끝까지 완주하기보다 중간에 포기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입니다. 자, 이제 오 개년을 만약에 설정하셨다고 하면 일단 일 회독을 하면서 약간 내가 어떤 자격증 공부하는 게 아니고 그냥 서점에서 어, 책 고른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서 문제를 한번 봐보십시오. 아, 이런 문제가 있네. 뭐 이거는 뭔 말인지도 모르겠네. 아, 이건 대강 뭔 말인지 알겠네. 뭐 이런 제삼자의 시선으로 문제를 살펴보면서 내가 시험장에 가져갈 문제를 수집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. 그러면서 지금 내가 뭔 말인지 모르지만 읽혀는 진다 하는 건 냅두고, 와, 이거는 읽기도 싫다 하는 거에만 세모 표시를 하면서 넘어가시는 겁니다. 이해 안 돼도 됩니다. 지금 단계에서. 이때 이 세모 표시 안 한 거, 그러니까 아무 표시도 안 한 거가 저의 기본 반찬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이 기본 반찬은 나중에 다시 내가 싫어하는 반찬이 될 수도 있죠. 읽혀지는 것 같아서 냅뒀는데 실제로 여러 번 반복해서 봐도 뭔 말인지를 몰라. 그러면 이제 싫은 반찬이구나 하고서 세모 표시하고서 한동안 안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표시해 가면서 아, 나는 이런 것도 모르네 하는 그런 죄책감 없이 책을 보셔야 됩니다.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. 어, 세모 표시가 많아도 됩니다. 일단 이렇게 일 회독을 마치면 저의 어떤 기본 반찬이 생기는 거죠. 이제부터 기본 반찬만 주구장창 먹는 겁니다. 이 기본 반찬의 맛, 냄새, 위치를 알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봅니다. 이 반찬을 어떻게 만드는지는 알 필요가 없습니다. 해설을 볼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. 그냥 아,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런 답이구나 정도 생각하면서 반복합니다. 이때 약간의 팁은 문제의 문장 전체, 답의 문장 전체를 보려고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그래서 나 나름대로 아, 이 문제의 키워드는 이거, 답에서는 이거, 이렇게 키워드를 표시하고 그 키워드 위주로 보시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훨씬 반복이 빨라지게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보다 보면 기본 반찬인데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할 때가 있거든요. 이 문제가 자꾸 보니까 답이 뭔지는 바로 나오는데 왜 이게 답일까? 진짜 궁금하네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때 해설을 한번 가볍게 읽어보시는 겁니다. 해설을 읽을 때 이해가 잘 되고 아, 이게 뭔 말인지 알겠네 이렇게 하는 거는 계속 읽어주면서 나의 궁금증을 해소시켜 줍니다. 이 과정에서 제가 이해가 되는 거거든요. 근데 해설을 막상 읽어보니까 내용이 너무 많고 아, 갑자기 해설 보니까 공부가 어려워지는 것 같다. 그러면 다시 그냥 맛만 봅니다. <laughs> 해설을 보실 필요 없이. 이렇게 안 되는 건 과감하게 손절을 빠르게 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. 심지어 저는 기사 공부에도 이론서에는 키워드만 정리하고 이론서를 따로 안 보려고 했던 이유도 이 키워드만 보면 좀 쉬운 것 같은데 오히려 이론서에 있는 설명을 보면 더 어려운 것 같은 느낌이 든다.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기본 반찬, 세모를 안 한 문제에 대해서 아, 이제는 첫 글자만 봐도 뭐가 답인지 생각이 나. 이 정도가 되면 이제 슬슬 새로운 반찬을 찾아가야 하는 때입니다. 그런데 새로운 반찬 한 번에 찾을 수 있나요? 보기에는 맛있어 보이는데 한번 먹어보면 막상 맛없는 것도 있고 맛없어 보이는데 일단 먹어보니까 맛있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세모친 문제들 중에서 어 이건 뭐 내가 어느 정도 읽혀지네 하는 것들을 회복에 포함시켜 봅니다. 일단은 필요하다면 해설도 조금 읽어보면서 이 문제 자체에 대해서 이해가 아닌 회독할 때 쉽게 읽혀지냐, 또 키워드가 뭔지 알 것 같냐, 뭐 이런 기준으로 확인해 봅니다. 사실 이때는 처음에 우리가 기출문제 뭐 할까 이렇게 고를 때 나 자신과 조금 달라져 있는 상태거든요. 기본 반찬 많이 먹었으니까 용어들도 익숙해지고 일부 이론들은 이해까지도 된 상태니까요.
아무튼 이때 세모 문제 중에 일부를 동그라미로 바꿔서 나의 회독으로 넣어보고 괜찮으면 동그라미로 유지하고, 내 회독에 넣어보니까 또 공부가 어렵게 느껴지고 좀 지연이 된다 이러면 바로 뱉으시면 됩니다. 바로 다시 세모를 표시하고 어, 패스를 하시면 됩니다. 이런 과정에서 이제 내가 동그라미 친 문제가 많아지고 처음에 동그라미 친 문제는 너무너무 쉬워지는 단계가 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세모 문제에서 내가 노력을 좀 해보겠다, 내가 힘주고 한번 이거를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보겠다 라고 마음을 먹고 세모 문제들을 한번 살펴보시는 겁니다. 아직도 센 놈들이긴 한데 그 중에서도 아, 너는 내가 맘먹고 달려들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는 문제를 골라보는 겁니다. 뭐 어떤 정찬성 같은 사람을 고르면 안 되는 거죠. 옆집에 덩치 큰 아저씨가 있는데 처음에 무서웠는데 지금 운동을 좀 하고서 보니까 어찌저찌 이겨볼 수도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는 이런 문제들을 골라보는 겁니다. 그러고 나서 이때 바로 이때 인터넷 서치나 유튜브 영상들을 참고해 보시는 겁니다. 지금 몇 단계죠? 거의 마지막 단계에서 이제서야 강의 비슷한 거를 보는 겁니다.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순서가 거꾸로입니다. 강의부터 보고 기출문제를 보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. 아무튼 그런 영상을 보고 이해가 됐다면 다시 동그라미 문제로 가는 거고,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, 내가 진다 이러면 시원하게 미련 없이 포기하고 다시 다른 만만한 놈을 찾으시는 겁니다. 자, 오늘은 기출문제를 빠르게 반복해서 보는 방법에 대해서 제 경험담을 좀 말씀드려봤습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보니까 저 스스로가 자격증 빨리 따려고 참 고생 많이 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아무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저는 소방기사를 취득했고 소방기술사까지 합격했습니다. 그 후 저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고정 댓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